최근 국내 최고의 TV 채널 중 하나인 TV조선에서 가수 이찬원과 관련된 소식이 큰 파문을 일으키며 팬 커뮤니티와 여론을 들끓게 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현재 ETV 채널과 계약 협상을 진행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TV조선 내부에서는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특히 TV조선의 대표가 이찬원이 만약 TV조선을 떠나기로 결심할 경우 그의 연예 경력이 위태로울 것이라는 발언을 하며 논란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이 발표는 이찬원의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고 팬들 사이에서는 분노의 물결이 일었습니다. 이찬원은 지난 2년 동안 TV조선에서의 활동을 통해 음악적 재능과 헌신을 증명해 왔습니다. 그의 독특한 스타일과 무대 매너는 TV조선의 프로그램에서 빛을 발했고 그가 출연한 프로그램들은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TV조선의 대표가 공개적으로 이찬원을 비판하며 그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듯한 발언을 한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며 TV조선의 행동을 비난했습니다. 그들은 이찬원의 기여를 인정하지 않고 그를 압박하는 TV조선의 태도에 대해 크게 실망하며 연예인이 자신의 경력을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할 권리가 존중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빠르게 확산되었고 TV조선은 거센 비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은 TV 채널과 연예단체가 연예인들의 계약 문제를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한 많은 의문을 제기하게 했습니다. 특히 이찬원과 같은 인기 가수조차도 큰 방송사의 압박에 직면할 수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연예계에서 연예인들이 겪는 도전과 어려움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졌습니다. 많은 이들은 이찬원이 과연 TV조선을 떠날지, 만약 떠난다면 그 이후의 경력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이찬원과 TV조선 간의 계약 협상은 앞으로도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 사건이 공정하게 해결되기를 바라고 있으며 TV조선이 이찬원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에게 합당한 대우를 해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연예인과 방송사 간의 계약 문제를 넘어 연예계 전반에 걸쳐 연예인들의 권리와 계약 관계에 대한 재검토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찬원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리고 TV조선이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관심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이찬원과 그의 팬들은 이번 사건이 공정하게 해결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으며 그의 연예 경력이 더욱 빛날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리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